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선산읍 이문리의 주택지 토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산읍 이문리는 작년 개통한 구포 생곡간 국도를 이용하시면 상당히 빠른 접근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근으로는 선산 아이씨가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지적으로는 선산의 도심과 조금 떨어진 지역으로 조용한 생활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택지 정리가 완벽하게 다 되어지진 않은 지역으로 보이고 블록은 모두 나누어져 있지만 그 안의 필지는 네모 반듯하게 나누어져 있지는 않고 각각 원 상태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이번 토지는 도로 접합면이 길게 이루어진 토지로 지대가 높아 앞쪽으로는 선산 시내와 이쁜 논뷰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지가 반듯하게 이루어진 토지가 좀 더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도로 쪽으로 많이 접한 토지라 활용도는 좋아 보이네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본 토지에서 앞을 바라본 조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토지는 인근 시세 대비 적정가로 보여지며 오히려 매도자분께서 최초 매수하신 금액에서 취득세와 당시 중개보수 정도만 더하셔서 내놓으시는 매매가입니다. 인근의 시세는 현재 당 팔십오만 원에서 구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번 토지의 당 금액은 팔십만 원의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도자분께서는 집을 건축하시려고 미리 토지를 매수하셨다가 계획이 조금 틀어지면서 이번 토지를 정리하시려고 하신다네요. 금액은 많은 조정은 어렵지만 그래도 최대한 협의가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구미 본도심에서도 접근성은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남은 영상으로 주변 입지 한 번 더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